자, 네, 안녕하세요. 이천사입니다. 오늘은요, 다크 디셉션이라는 공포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챕터 1입니다. 참고로. 챕터 1인데, 이거를 하게 된 이유가 제 포인트 중에 강제로 공포게임 하는 그 포인트가 있어요. 그거를 사용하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다크 디셉션 챕터 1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뭐 하나도 안 무섭죠? 예. 하나도 안 무섭지. 뭐가 무서워요? 자, 가볼게요. 어우, 소리
Dark Deception.
좀 크네요. 다 끝났어. 이제 내 운명은 어둠 속에 잠길 거야. 오케이. 어우, 네, 안녕하세요.
Oh, another one.
오케이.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비어스의 무도회장.
The pieces to a powerful ring are hidden in nightmares behind each of these portals. Find them and bring them to me, and you'll get your wish. Fail, and you'll find there are fates far worse than death awaiting you here.
자, 출발합니다. 오, 여기다. 와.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보죠.
Clock's ticking.
자, 시프트가 뛰는 거고요. 오케이. 와, 와. 어떡하지? <laughs> 몽키 비즈니스.
What a charming little hotel. Bring back any memories?
내가 여기서 뭐 했니? 너 이거 쓰러질 거지? 다 알아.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나 예상했지. 내가 딱 예상했지. 예상했어. 내가 딱 예상했어. 뭐야? 가도 돼요? 가도 되는 거지? 그래야 뭔가 이벤트가 진행이 되겠죠? 와, 잠깐만. 오오오! 오. 뭐야? 얘가 귀엽다고? 아까 사진 봤는데 그런 거 같진 않던데? 뭐 눌러야 돼?
일단 제가 알기로는 그 보석을 다 먹어야 되는 걸로 알거든요. 빨리 빨리 빨리.
Listen close. Gather them all, and the first ring piece will be yours.
오케이.
One more thing. You're not alone. There are monsters in here, and they're looking for you.
Oh my god.
Here, you'll need this. It can detect each shard's location. It was left by the last guest to disappoint me here. A very clever girl. Just not a very fast runner.
와.
Enough instruction. Break those boards and let's get this party started.
아, 이렇게 누르면 되는구나. 오케이. 와, 씨. 이제 슬슬 나오겠는데? 제일 높은 곳에 나 닿길 원해 느꼈어 내 answer. 오케이. 나쁘지 않아. 오! 어머 어머 어머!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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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나 들려 들려 들려. 어, 어머.
Caught you!
오우 씨.
You're making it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s.
아, 목숨 3개예요? 아, 목숨 3개구나. 일단 좀 먹기 좀 까다로운 데부터 일단 먹어볼게요. 이거 잘 봐야겠다. 뭐, 나 여기 아닌데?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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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 야야야, 온다 온다 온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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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뒤에 온다. 오케이 오케이. 따돌렸어 따돌렸어. 이게 돌아서 먹는 데를 좀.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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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우, 어, 깜짝아.
Found you! Dead already?
씨.
That's okay. Nobody liked you anyway.
앞에서 오냐. 아, 얍삽하네. 아, 얍삽하게. 앞에서 오냐. 아, 뒤에서 오는 줄 알았는데. 아, 앞에서. 아이, 심하네.
오, 오, 오. 어, 있어, 있어, 저게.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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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야야, 너무 가까이, 너무 가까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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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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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어딨어?
Recovered half of the shards.
아, 저 절반 모았대요. Nice.
I would have thought you'd have been by now.
아주 좋아요. 아이, 거봐요. 무섭지 않다니까요. 네. 나 꽤 잘하는데요, 여러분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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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꽤 잘하지 않아요? 와, 나 100개밖에 안 남았어. 나 처음 치고 잘해. 나 처음 치고 잘하는데? 오! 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오씨, 깜짝아, 씨. 얘가 가까이 있으면은 좀 노래가 중간에 바뀌거든요? 그럴 때 좀 쫄리네. 괴물이랑 맞짱 떠보라고요? 제가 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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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딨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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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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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깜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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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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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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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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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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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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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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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야, 돌면 안 되지. 도망가야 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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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뭐야? 어, 씨, 깜짝아. 씨.
You are dead.
아이씨. 아, 이게 시간인, 이게 다이아가 얼마 안 남을 때는 그거구나. 그 좀 많이 몰려온, 좀 약간 좀 빨라지나 봐요. 애가 좀 빨라지나 봐. 아, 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마지막 checkpoint. 재시작할까요? 그냥? 처음부터? 재시작? 재시작할까요? 그냥 태초 마을로? 오케이. 재시작해 그러면. 다시 가겠습니다. 아, 근데 뭐 중간에 뭐 아이템 같은 거.
Charming little hotel. Bring back any memories?
가자. 자, 오케이. 아, 좋았어. 이거 뭐 별거 아니구만 이거. 아, 뭐 별거 아닌데요? 아, 너무 쉽잖아. 아, 저 처음에 100개 좀 안 되게, 100개 안 되게 좀 남았다는 거는 좀 이제 좀 승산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 어떻게, 아, Z 누르면 이렇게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Now listen closely. See those floating bits of crystal?
P, P, P.
Those are soul shards. Fragments of human spirit.
자, 일단 이렇게 돌아서 먹는 거를 조금 초반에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돌아서 먹는 거.
Each crystal is a remnant of one who has met their end here.
야야, 벌써?
Gather them all.
벌써?
The first ring piece will be yours.
어딨어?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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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오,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어, 앞에 있었어. 야, 진짜 너, 와, 뒤에서 있는 줄 알았는데 감히 앞에? 와, 미쳤구나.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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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오, 야야야야. 하, 도망쳤지. 오, 야야야야야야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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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데 먹어주고요. 오씨, 얘들 어딨지? 근데? 오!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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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자, 절반 모았어요. 저거 뭐야? 저거 뭐지? 저 뭐였어요? 저 아이템? 아시는 분? 저 빨간 거. 빨리 가자. 일단 뛰어 뛰어 뛰어. 몰라요? <laughs> 몰라요? 회복? 아, 근데 체력 회복이야? 체력 회복이었나? 모르겠는데 맞나 그게? 오! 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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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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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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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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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오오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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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우 깜짝. 어우 씨. 아우 씨 깜짝아. 아우 씨. 아우 씨 깜짝아 씨. 아우 씨. 아 깜짝아 씨. 어 놀랬네. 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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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e monsters
어, 어, 어!
You are dead.
아니, 야, 너무하잖아. 야, 아니, 아까 나 노란색에 갔는데 대기를 타는 건 좀 그렇지 않아요? 아니, 대기를 타네. 아, 태초로 가요, 진짜로? 아, 나 이거 너무 아까운데? 야, S등급 안 받고 그냥 이거 하면 안 돼요? 마지막 체크포인트? 이거 하면 안 돼? 아, 야, 해. 야, S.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너무하잖아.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좀 돌아서 가자. 돌아서. 돌아서 이렇게.
Get to the ring piece.
오, 오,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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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어, 깜짝아! 뭐야?
You're making it pretty easy monkeys.
한 마리 아니야? 한 마리 아니야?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한 마리 아닌가 본데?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야, 최대한 멀리 가자. 어, 씨.
It's here.
아, 이거 뭐야?
You're making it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s.
스턴 구슬에는 오디오 타이머가 있습니다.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어쩌라고?
The
아니, 씨, 대기를 타면 어떡하냐고. 대기를 타면 못 가잖아.
Go into a frenzy. Get to the ring piece before Mr. Monkey
아, 지금 쓸데없이 무섭게 생겨가지고, 씨. 어디야? 됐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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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잘 하면 된다고요? 아, 오케이. 알았어요. 잘 해볼게요, 한번. 잘 한번 해볼게요. 내가 시끄럽다고? 웃기고 있네. 아, 노란색이 근데 대기를 타고 있는데 어떻게 가지, 진짜로? 아, 이건가 보다. 얘를 만나서 도망간 다음에 다시 와야 되나봐요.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같은데, 내가 볼 땐? 그러니까 얘를 만나, 일단. 얘를 만나! 얘를 만나! 야, 빨리 도망가, 도망가! 자, 도망가, 이제. 이제 가는 거야, 이제. 이제 아는 거. 자, 이제. 아이씨. 아, 길 잘못 둘렀어. 아이씨.
That's what you get for monkeying around with monkeys.
아, 길 잘못 둘렀어. 아이씨.
The monsters will go in.
빨리, 빨리 만나, 빨리 만나, 빨리, 빨리.
Get to the ring piece before Mr.
야, 빨리 와, 빨리 와.
Monkey
됐어, 됐어, 됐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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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근데 제가 볼 때 이거 한 마리가 아닌 것 같던데? 오씨. 어, 어쩌라고.
Easy to root for the monkeys.
어쩌라고.
You've gathered soul shards.
아, 이거 두 마리, 한 마리가 아니네.
Is now exposed, and the monsters will go into a frenzy.
야, 빨리 와, 빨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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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봐, 와봐. 자, 지금 오른쪽에 있거든요. 왼쪽으로. 어, 야, 야, 얘 빠른데? 어디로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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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왼쪽. 왼쪽. 어어어. 오지마. 됐어. 어, 뭐야? 한 마리 더 있어. 또 대기 타고 있어? 또? 또야? 야, 뭐야? 두 마리가 대기 타고 있었던 거야, 그러면? 야, 씨, 이건 아니지. 이건. 야, 씨, 이건 아니지. 지금 뭐 하는 거야, 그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너무하네, <laughs> 게임이. 심하네. 오, 야야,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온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면 안 돼. 오면, 야, 오면 진짜 죽어, 넌 진짜. 오면 진짜 죽는다. 오면 확 그냥 진짜. 가만 안 둬. 알았어? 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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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지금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아, 지금 출구랑 멀어지는 기분인데 지금? 아, 지금 계속 지금 같은 자리 돌아다니는 느낌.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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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 다 왔어. 나 오지마. 나 진짜 다 왔단 말이야. 나 진짜 다 왔단 말이야. 나 진짜 다 왔어. 나 진짜 다 왔어. 나 진짜 다 왔어. 야, 진짜 오지마. 진짜 오지마. 진짜 오지마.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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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잖아.
Here it comes.
어?
You are dead. <laughs>
어? 뭐야, 어떻게, 뭐야, 왔잖아. 석상에 소원 빌고 열어. 석상 눌러야 되나? 석상을 눌러야 되나? 일단 오긴 했는데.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자, 일단은 맞나?
The monsters will go into a frenzy.
맞나? 됐어. 이제 올 거예요.
Get to the ring piece
야야야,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소리 가까워, 소리 가까워. 너무 소리 가까워. 너무 소리가 가까워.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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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그냥. 나 진짜 어떻게, 나 진짜 그냥. 오! 간발의 차였어. 조금만 늦으면 죽는다. 죄송해요. 지금 댓글을 제가 지금 잘 못 읽고 있는데 이따가 또 댓글을 또 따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지 마라 진짜로. 오우씨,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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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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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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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어떻게?
Who dares?
Shoot, he knows you're here now. You need to escape. Get to the portal. Hurry!
어디야, 어디야, 포탈이. 여기야? 빨리, 빨리, 빨리 눌러, 눌러, 눌러. 오씨. 오, 오. 와. 아, 석상을 눌렀어야 됐네. 와. 뭐야? 너무 깜깜한데요?
Run, run!
오, 오, 씨, 뭐야?
There's no escape for you, mortal.
야, 뒤 보지 마, 뒤 보지 마, 뒤 보지 마, 뒤 보지 마. 아, 와, 최종 등급 A입니다. 와. 와. 잘했잖아. 잘했다고 막 이렇게 서로 칭찬하고 이래야지 뭐 허무해요 이러시면 어떡해. 자, 아무튼 네, 다크 디셉션 통과를 했고요. 챕터 1 이렇게 했습니다. 와. Yes.
Good. You made it. And I see you met my friend sooner than I was expecting. The ring piece. Place it on the table, now!
왜 여기는 번역 안 돼 있어? 왜 여기는 번역 안 돼 있어?
More pieces to go. Are you ready for another nightmare?
자, 이제 요게 이제 챕터 2인데, 자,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네, 다크 디셉션 챕터 1 이렇게 강제 공포 게임이라는 포인트를 사용하셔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거봐요. 생각보다 잘하지 않습니까? 네, 생각보다 잘했어. 나 생각보다. 저도 사실 이렇게 제가 잘할 줄 몰랐습니다. 네, 아무튼 네, 지금까지 2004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